기차 트로이. 안녕하세요, 트로이. 오늘도 재밌게 시간을 보내고 있네요. 어어, 산에서 바위들이 떨어져서 타이슨의 길을 막고 있네요. 어디로 가는 길이었어요, 타이슨? 아, 빌리에게 휘발유를 배달하러 가는 길이었어요. 이 바위들을 치울 수 있는 차는 빌리뿐인데 터널 다른 쪽에 있고 휘발유가 필요해요. 맞아요, 트로이. 타이슨의 휘발유를 산의 다른 쪽으로 빨리 배달할 수 있는 차가 필요해요. 자동차 마을 창고로 가서 도와줄 수 있는 차를 한번 찾아봐요. 걱정하지 마요, 타이슨과 빌리. 빨리 도움을 데리고 올게요. 좋아요. 그럼 새로운 친구를 만나볼까요? 어떤 차가 빌리에게 휘발유를 배달할 수 있을까요? 경찰차? 경주차? 비행기? 좋은 생각이에요. 비행기가 빌리에게 휘발유를 배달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아주 빨리요. 좋아요. 컨테이너가 오고 있어요. 자, 산으로 다시 돌아가서 비행기를 조립할까요? 좋아요, 트로이. 새로운 친구를 만나요. 먼저 부분들을 내려놓아요. 와, 조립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비행기. 자동차 마을로 온 걸 환영해요. 이름이 뭐예요? 페니예요. 만나게 돼서 반가워요, 페니. 트로이, 페니는 하늘로 날아갈 수 있어요. 페니, 우리가 중요한 일이 하나 있어요. 이분은 우리 친구 타이슨이에요. 산의 다른 쪽에 있는 빌리에게 휘발유를 배달해야 돼요. 불도저 빌리에게 휘발유를 배달할 수 있어요?
음.
타이슨, 페니에게 가스통을 주면 배달할 수 있대요. 조심해요, 페니. 와, 대단해요. 정말 잘 날아가네요. 페니, 여기에다 가스통을 내려놓아요. 잘했어요. 수고했어요, 페니. 할 수 있는지 알았어요. 빌리가 터널을 치웠어요. 잘했어요, 빌리. 잘했어요, 친구들. 다음에 봐요. 기차 트로이. 안녕하세요, 트로이. 참 좋은 날을 보내고 있네요. 어, 어떻게 하죠, 트로이? 건물이 불탔어요. 맞아요, 트로이. 자동차 마을로 빨리 가서 친구의 도움을 찾아야 하겠어요. 서둘러서 우리 친구를 빨리 만나보죠, 트로이. 어떤 차가 불을 꺼줄 수 있을까요, 트로이?
와, 트로이, 거의 다 왔어요. 좋아요, 트로이. 그럼 출발! 먼저 부분을 내려놓아요. 혹시 더 필요한 게 있나요, 트로이? 그럼요, 트로이. 소방 호스가 필요해요. 대박이에요, 트로이. 소방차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소방차. 만나게 돼서 즐거워요. 이름이 뭐예요? 프랭크예요. 자동차 마을에 환영해요, 프랭크. 트로이, 프랭크의 임무는 불을 끄는 거예요. 아주 중요한 차예요. 프랭크, 임무가 하나 있어요. 자동차 마을에 불이 났어요. 프랭크에게 부탁할게요. 그럼 빨리 서둘러 가죠. 불을 꺼서 이 건물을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프랭크. 소방차 호스를 이용해서 불을 끄도록 해요. 잘했어요, 프랭크. 불이 거의 다 꺼졌어요. 서둘러요. 저기 창문에 아직도 불이 타고 있어요, 프랭크.
와, 정말 수고했어요, 프랭크. 우리 마을을 구했어요. 잘 있어요, 친구들. 다음에 봐요. 기차 트로이. 안녕하세요, 트로이. 재밌게 놀고 있어요? 조심하도록 해요. 오, 트로이. 여기 도로가 참 울퉁불퉁하네요. 자동차 마을로 가서 이 도로를 납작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친구를 데려와야 되겠어요. 좋아요. 시작해볼까요? 어떤 차가 우리를 도와줄 수 있을까요, 트로이? 아, 증기 롤러가 우리를 도와줄 수 있을 거라고요? 그럼 기차역으로 데려가서 만나볼까요? 좋아요, 트로이. 여기 오고 있네요. 자, 트로이. 그럼 출발!
먼저 부분을 내려놓아요.
예.
혹시 더 필요한 게 있나요, 트로이? 맞아요. 롤러가 필요하죠. 우와, 거의 다 끝이에요. 안녕하세요, 증기 롤러. 만나게 돼서 반가워요. 이름이 뭐예요?
음.
스티브예요. 자동차 마을로 온 것을 환영해요, 스티브. 트로이, 스티브의 임무는 무거운 롤러로 도로를 납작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음.
스티브, 우리를 도와줄 수 있어요? 롤러로 울퉁불퉁한 도로를 납작하게 해줘요. 좋아요, 스티브.
예.
음.
와, 스티브, 거의 다 끝이에요. 이것도요. 오, 스티브, 불도저 빌리가 다른 도로를 납작하는데 도움이 필요하대요. 가볼까요?
예.
오, 와우. 정말 도움이 많이 필요하겠네요.
음.
할 수 있겠어요, 스티브?
음.
우와, 정말 고마워요, 스티브.
음.
참 좋아 보여요.
음.
잘 가요, 스티브. 다음에 봐요. 잘 있어요, 친구들. 다음에 봐요.